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40장 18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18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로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을 메뚜기 같으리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들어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곤비하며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지난해에 이사야를 함께 1장부터 39장까지의 말씀을 큐티의 말씀으로 나누게 되었었는데, 이제 다시금 이사야 후반부라고 말할 수 있는 40장부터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7월 달까지 이 말씀을 계속 나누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사야 40장에서부터는 하나님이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위로하시기 위하여서 이제 이 말씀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너무나 모든 것들이 망연자실한 상황밖에 뭐라고 더 이상 표현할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되고 모두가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 감당할 수 없는 이 현실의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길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이제 40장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사야 40장 이후의 말씀 가운데서는 우리가 이전에 익히 잘 알고 있었던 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제 이사야 40장이 시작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가는 이 암담한 현실 속에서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이제 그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말씀을 통해서 허락해 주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에 이사야서의 말씀을 함께 이 새벽에 나누게 되면서 큐티를 통하여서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와 인도하심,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도 이사야서에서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이 엄청난 환난을 겪고 또 멸망의 아픔을 겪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버림받은 느낌일 수밖에 없었겠죠. 왜냐하면 절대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거나 멸망할 수 없다고 그들은 생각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성민, 백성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이 망한다? 이건 자신들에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들은 굉장히 큰 절망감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리셨구나. 이러한 절망감 가운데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버림을 받게 되고 멸망을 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엄청난 환난을 겪고 있을 때 누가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다시금 일어날 수 있을까? 우리에게 힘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 부분은 이스라엘 민족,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이 멸망당하게 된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품고 있었던 아주 절박한 기대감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굉장히 무서웠고 두려웠고 그 다음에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자신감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고 주변을 살펴볼 수밖에 없었지만 그 어디에서도 도움이 자신들에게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더욱더 깊은 절망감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결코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 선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태초로부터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을 사랑해 주셨고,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언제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다르다. 세상은 다 떠나가고, 세상은 다 버리고, 세상은 다 모두가 다 배반하고, 세상은 다 이렇게 모두가 다 사라지고 없어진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풀은 마르지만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처럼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한 지금 멸망의 상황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 속에서라도 결코 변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실패는 하나님이 떠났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편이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했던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그대로 하나님은 떠나셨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한 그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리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과의 이스라엘의 관계가 새롭게 정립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위로는 처음부터 모든 것들의 새로운 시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저 단순하게 지금의 문제만 살짝 덮고 지금의 문제만 해결된다고 해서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근원으로부터 아주 자세하게 모든 것으로부터 새롭게 시작되어야만 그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의 자기의 자리, 처음부터의 자기의 자리, 그곳으로 돌아가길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시냐, 모든 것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시냐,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누구시냐. 그래서 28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이스라엘의 진정한 창조주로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하나님으로서 이제 모든 것들을 다시금 새롭게 정립하고 세워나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위로와 회복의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며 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지금 정말로 필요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너무나 지쳐있고 힘들어있고 불안하고 무섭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도 피곤하지 않고 곤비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어디 있느냐? 세상을 기웃기웃거리거나 방법을 찾거나 누구의 말을 따라가거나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라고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눈을 뜨고 무엇인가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새롭고 철저하게 다시금 시작해야 되는 게 뭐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리에 서는 것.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리에 설 때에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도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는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이 어떠하든 모습이 어떠하든 그 자리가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리가 된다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신앙이란 뭐냐? 우리가 언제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리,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자리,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자리가 될 때 사랑하는 여러분, 물 위를 걸어도 반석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삶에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길이 열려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여호와를 앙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에게 새롭게 하시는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회복되어지고 위로받고 소망을 얻는 귀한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정말로 주님의 위로와 힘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날개치며 독수리 올라간 같은 그런 놀라운 회복이 필요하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새 힘이 필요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주님을 앙망하는 자리로 나가길 원하오니 모든 것으로부터 주님을 앙망하는 자리로 새롭게 시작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을 놀랍게 회복시키시고 은혜 더해 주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저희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도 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